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봉신교회 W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준아, 하윤아, 진서야, 하람아, 시윤아, 예준아, 시안아, 고은아, 은유라, 승우야, 주찬아, 사모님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자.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신나게 즐겁게 재미있게 찬양했나요? 사랑의 아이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두 손 반짝반짝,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오늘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추운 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있는 그곳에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 들을 때 하나님 앞에 또 찬양할 때 우리의 눈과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바르게 앉아서 눈은 크게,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들어요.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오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어예요. 우리 손예로 같이 한번 표현해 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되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도행전 육 장 십 절 말씀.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제자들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나누고 도와주는 일들도 많아졌어요. 그런데 저쪽에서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네요. 무슨 일일까요?
아니, 저는 음식을 받지 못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사람 차별하는 겁니까?
아유, 저는 이번에 옷을 못 받았어요. 도와준다면서요. 참, 말뿐인 건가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나누는 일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되니 이 일을 맡을 사람 일곱 명을 뽑읍시다. 네, 좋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을 선택하여 이 일을 맡깁시다.
짠! 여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그 중에 스데반이 있었어요. 스데반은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기적도 많이 일으켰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희가 되겠어요. 스데반이 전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지기도 하였지만 어떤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스데반을 미워하고 질투했어요.
아니, 사람들이 스데반을 따르고 있잖아. 아, 꼴 보기 싫어. 아, 우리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고발합시다. 아니, 그건 거짓이지 않소? 뭐 어때요? 저 스데반을 좀 골탕 먹이는 것뿐인데. <laughs>
스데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유대 지도자들에게 스데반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고 나쁘게 말했어요.
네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다고 들었다. 예수 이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냐? 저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죽였어요. 제가 무엇을 거짓으로 전하고 있다고 하시는 건가요? 이, 분하다. 날 우습게 만들다니. 법정 앞에서 뭐가 저리 당당한 거야?
저, 저, 저자 말하는 것 좀 보게. 우리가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우리를 훈계하다니. 받아라!
그러게, 죄인은 너라고! 에이!
그러게, 죄인은 너라고!
말씀 잘 들었나요? 사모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반짝반짝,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스데반 집사님처럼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들 때도 어려울 때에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기억하고 용기 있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의 삶도 건강하게 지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드려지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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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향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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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